형 그거 먹어봤어? 아기상어 그거?
어? 아기상어? 곰배기? 고된 오늘 하루도 막잔!
고된 오늘 하루도
안녕하세요, 런던.
단단입니다.
와, 오늘 또 엄청난 메뉴가 또 새로 나왔더라고요.
맨날 신메뉴가 나오는 게 저희가 컨텐츠 만들려고 이러는. 자, 그래서 오늘 먹을 음식 바로 버거킹의 아기상어 버거 세트입니다.
아기상어 버거 세트. 이렇게 와,
아기상어 버거 세트가 이렇게 있고요. 세 가지 버거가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저는 이게 아기상어 버거가 뭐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냥 한 가지만 있는 줄 알았는데 또 이제 가족이지 않습니까?
아, 그쵸.
상어 가족이라서 아빠 버거 세트, 엄마 버거 세트, 아기 버거, 아기상어 버거 세트 이렇게 있더라고요.
상어 가족.
가격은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제품은 세 가지로 하나씩 준비를 했고요. 오늘 또 저희는 막걸리랑 먹어야 되니 소개를 해드리려 했는데 저희 맨날 먹는 거예요. 공주사곡 밤막걸리, 말통에 든 걸로 가져왔습니다.
아니, 말똥이 든 걸 이렇게
10리터짜리를 한 통을 사놔가지고 섞어놨으니까 이거 따라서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처먹는
막잔!
막잔.
아, 확실히 이게 저희가 이걸 좀 사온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됐나? 일주일 조금 넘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조금 숙성이 됐네요, 지금. 탄산기가 훨씬 많아졌어요.
아, 엄청 원래 수동에 이게 더 청량감이, 단맛은 조금 줄었어요.
그잖아요?
근데 단맛은 줄고 진짜 엄청 맑은 밤의 맛이 나요.
단맛은 조금 줄고 탄산기가 확 올라왔어요. 밤이 여기 떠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뭐부터 먹어볼까요?
아기상어부터 먹어볼까요?
아기상어 좋습니다.
악어상어. 자, 여러분, 저희가 버거를 이렇게 잘라봤는데요. 들어있는 게 좀 달라요, 맞죠? 일단 저희가 봤을 때는 아기상어는 진짜 새우 패티랑 뭐 소스랑 뭐 양상추랑 빵이 들어있습니다.
엄마 상어 버거는 아기상어 버거보다 좀 더 새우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패티 안에. 그리고 토마토가 올라가 있어요. 아빠 상어 버거는 엄마 상어 버거에 소고기 패티가 하나가 더 들어있네요. 근데 아빠 상어 버거도 새우가 많이 안 들어있는 것 같다.
패티에서는 딱 봤을 때 엄마상어 새우 버거 이게 최고 많이 박혀있네요.
새우. 약간 아기상어 버거는 그냥 새우 향만 낸 것 같은 느낌.
<laughs> 일단 뭐 먹어봅시다.
뭐, 네, 먹어볼게요.
먹어봐야 알겠으니까.
네, 먹어볼게요.
그럼 뭐 저희 뭐 아기상어부터 먹어보죠.
네.
아, 이 맛은 좀 호불호 갈릴 수 있겠다.
어떠세요?
저는 호 여기 불어거든요. 호 너무 맛있어. 저는 어떠냐면은 이 새우버거를 진짜 오랜만에 먹었어요. 갑각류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 새우 향이 너무 좋고 일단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여기 소스가 발려있는데 약간 머스타드나 뭐 이런 그런 소스가 발려있는 것 같은데 이게 새우의 향을 없애지 않고 저는 딱 좋았어요. 어떠셨어요?
비싼 것 같은데요? 4,800원? 솔직히 좀 실망입니다, 진짜로. 저는 이게 왜 실망이냐면은 빵도 좀 뭔가 밀가루 맛이 나요. 빵이 맛있는 빵이 아니고 그냥 밀가루 맛이 좀 많이 나는 것 같고, 뭔가 좀 편의점 버거 같은 느낌인데? 프라이팬 같은 거에다 좀 데펴서 낸 그런 맛이에요, 솔직히 저는.
아, 이 차이 확 난다 진짜. 저도 근데 사실 4,800원은 좀 비싸요 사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거 한 4,000원 하면 먹을 것 같아요. 3,900원에서 4,000원.
3,900원 요 정도?
생각보다 가격은 좀 비싸요.
저 원래 새우버거를 많이 안 먹었었어요. 저는 그래서 좀 돈돈님과 좀 다른 의견인 것 같습니다.
불호. 이번엔 엄마상어 새우버거. 확실히 알알이 이렇게 막 있어.
이게 더 맛있어. 매콤해.
아, 이게 아기상어 새우버거는 진짜로 약간 맥날의 해피밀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는 맛이 토마토만 들어있는 줄 알았잖아요, 우리가. 근데 칠리 소스가 들어있네.
근데 엄마는 매운맛인가? 매콤해서 괜찮네요.
그리고 새우가 진짜 많이 박혀있어요, 이건 진짜.
이게 진짜 새우버거입니다, 여러분.
진짜 새우버거예요, 진짜.
새우를 때려넣고 엄마의 매운맛.
매운 손맛!
빡!
한 입씩.
맛? 짠!
짠! 아.
자, 그러면은 아빠상어 새우버거 한번 먹어볼게요. 얘는 소고기 패티가 한 장 들어있는 새우버거입니다. 아, 나 이게 제일 맛있다.
고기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전 엄마상어 새우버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좀 어중간해졌어. 고기 좋아하시는 분 이게 더 좋아할 것 같은데 새우버거를 좋아하시고 새우버거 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좀 비추. 근데 고기를 좋아하시는데 새우버거 맛도 느껴보고 싶다 하면 강추.
근데 역시나 세트로 가격이 8,100원 비싸요.
비싸. 많이 비싸.
가격이 좀 되는 게 캐릭터 라이센스 값도 들어가 있지 않을까.
그렇지 않을까. 라이센스비 너무 많이 받았다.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가성비가 좀 맞죠.
가성비가 좀 떨어진다. 저는 이 돈 주고 먹을 바엔 차라리 빅맥 먹겠습니다, 진짜.
네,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버거킹의 아기 버거, 아기상어 버거 이렇게 종류 세 가지를 시켜 먹어봤는데요.
아기 상어.
어떠셨습니까?
솔직히 저는 실망이 좀 컸습니다. 버거킹 요즘 왜 이러지? 버거킹을 좋아했던 소비자로서 조금 실망스러웠습니다. 어떠셨어요, 감독님?
아, 저는 솔직히 새우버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입은 충분히 즐거웠어요. 엄마 버거 먹었을 때는 가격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새우버거를 좋아하시거나 해산물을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시겠다. 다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단단히 미실한 것처럼 싫어하실 수 있다라는 점.
확실히 근데 버거킹에서 이 가격을 매길 때 엄마상어 새우버거에 조금 초점을 많이 맞춘 것 같긴 해요.
그게 딱 중간인 것 같아요.
딱 거기에 맞추고 이제 앞뒤로 파생 상품을 좀 낸 것 같은데 뭐 전략이겠죠, 이것도.
돈 벌어야 되니까. 그러면 10글자 평 한번 해볼까요? 10글자 평 해야죠.
10글자 평.
6 hours later.
제가부터 하겠습니다, 오늘. 타겟, 아, 잠깐만. 타겟은 아이. 나 뭐였지 까먹었다. 잠깐만.
<laughs>
타겟은 아이, 돈은 엄마 돈. 맛있고 아이들이 좋아하고 그런 컨텐츠를 만들었는데 가성비가 좋지 않네요. 엄마들이 허리가 휠 것 같아서.
그러면 제가 생각해본 10글자 평.
응.
아기상어 버거 맛은 애기.
어떤 의미일까요?
이게 먹는데 그 엄마상어 새우버거 말고 나머지 아빠상어 새우버거나 애기상어 새우버거나 소스가 좀 없는 느낌이었어요.
아, 맞아.
그래서 아, 이게 아기상어 컨셉을 유지하려고 소스도 덜 넣어서 약간 애기 입맛을 내려고 그런 건가? 약간 그런 느낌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게.
엄마상어 새우버거는 좀 칠리 소스로 좀 뭔가 맛을 가려놓은 느낌이라 너무 과했어요, 저는.
아, 진짜요? 나 엄마상어 새우버거가 제일 맛있었어.
네.
한 점수도 매겨볼까요? 이렇게 말하면 좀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5점 만점으로 할게요. 5점 만점.
5점 만점으로 2점 드리겠습니다.
자, 아기 상어 2점, 엄마 상어 어허.
3.5점.
그 다음에 아빠 상어 2점, 4.6점,
3점. 애기상어. 그리고 엄마상어. 아빠상어 3.5점.
3.5점 드리겠습니다. 차이를 확 냈습니다.
네.
저는 엄마상어 버거를 이제 제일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뭐 둘 다 똑같네요. 엄마상어 버거 제일 맛있게 먹은 거는.
그죠? 엄마상어 버거가 제일 맛있긴 했어요. 셋 중에는 가장 주력 제품인 것 같아요.
어허.
네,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오늘 버거킹에서 나왔던 신제품 아기상어 가족 버거
들을 먹어봤죠?
뭐야? <laughs> 그렇습니다. 뭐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솔직히 전 좀 많이 실망하기도 했고 했지만 뭐 어떻게 잘 보셨다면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네.
난 좋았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 막잔하고 끝내도록 할까요? 자, 다들 잔 들어주시고 고된 오늘 하루도 막잔!
Yes.
아,
취한 상어 뚜루뚜루.
취한 상어 뚜루루뚜루. 끝!